안녕하세요. 전남과학대학교 간호학과 24학번 만학도반 성영미입니다. 3월에 첫 입학하는 날 설렘과 기대와 두려움으로 등교하니 교정에는 목련꽃이 환하게 저를 맞아주었는데 벌써 몇 달이 지나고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중간고사 보고 기말고사 한번 보면 1학기 반년이 다 지나갑니다. 몇 년 전에 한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놓치고 나서 후회가 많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번 기회를 놓치고 나면 평생 후회가 될 것 같고 미련이 많이 남을 것 같아서 도전했는데 쉽지만은 않습니다. 자식 같은 아이들과 수업 따라가기도 힘들고 눈도 잘 안 보이고 특히 유튜브 강의는 저한테 제일 힘이 듭니다. 하지만 저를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동생들이 있어서 미안하기도 하고 감사하고 면목이 없습니다. 요즘 평균 수명이 100세 플러스 알파 시대입니다. 전문직이 대세인 요즘 만학도로 진학했지만 앞으로 저를 필요로 하는 장소에서 열심히 하고 있을 것이고 지금은 오직 한 가지, 4년 동안 실습도 하고 매진해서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담당한 모습으로 건강한 일하고 있을 저를 생각하니 뿌듯합니다. 그때까지 파이팅 합시다. 감사합니다.